우상숭배를 거부한 이기풍 목사님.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야훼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열왕기하 17장 7절 말씀. 이기풍 목사님은 장로교 최초의 목사 7인 중 1인으로서 1908년 당시 복음의 불모지였던 제주도에 파송되어 사역했습니다. 그의 제주도 사역은 놀라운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제주도 최초의 교회인 제주 성안교회를 세웠고 13년 동안 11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또한 지극한 사랑으로 이웃들을 섬겨 그의 사택은 아침에는 거지들로 낮에는 한센병 환자들로 가득할 정도였습니다. 또 일제 치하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일본은 곧 망할 것이라고 자주 설교하여 셀 수 없이 경찰서에 연행되었고 핍박을 받았습니다. 결국 그는 참혹한 고문의 후유증으로 1942년에 순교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투옥 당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죽어도 일본 귀신한테 절할 수 없다. 너희들이 지금 총을 쏘아 죽인다 해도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길 수 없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원인인 우상숭배의 죄악에 대해 말씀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며 경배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다 우상입니다. 우리 모두 탐욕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며 예배합시다.